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웅님이 첫 정규 앨범 발표를 하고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많은 영웅님의 팬분들이 티비 앞에 모여 가슴 졸이며 본방사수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너무나 기쁘게 영웅님이 일 위를 하였습니다. 영웅님은 쇼 음악중심에 출연해 검정색 숏자켓을 입고 자켓 안에는 목걸이를 착용하고 나왔는데요. 영웅님의 무대 의상을 보고 많은 팬들이 너무나 멋있다고 칭찬을 하였습니다. 특히 영웅님의 피지컬이 너무 멋있어 가피지컬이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고 하였는데요. 이번 음악중심 코디는 정말 너무 멋있는 비주얼을 자랑하였습니다. 영웅님은 싸이 아이브와 함께 일 등 경쟁을 하였는데요. 압도적인 점수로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일 위 발표 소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라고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공식 인스타그램에도 글과 멋있는 사진을 남겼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엠비씨 쇼음악 중심 일 위. 영웅시대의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겼는데요. 영웅시대의 여러분에게 축하드립니다. 라고 한 것은 일 위를 한 것이 영웅님만의 노력이 아닌 팬들의 노력을 알고 있다고 높이 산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역시 팬들도 잊지 않고 영웅님이 일 위 한 공을 영웅시대에게 돌리는 게 팬을 너무나 사랑하는 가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쇼 음악중심 현장에서도 너무나 반응이 뜨거웠다고 합니다. 특히 타팬들까지 영웅님을 다 함께 응원하였다고 하는데요. 영웅님의 시그니처 포즈인 건행을 같이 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타팬의 어린 친구들도 영웅님께 호응하고 응원하는 모습이 너무나 훈훈했었다고 합니다. 영웅님이 일 위를 하여 너무나 기쁜데요. 구독자님들도 영웅님의 쇼음악 중심 일 위를 댓글로 함께 축하해주세요. 영웅님 쇼음악 중심 일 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멜론 스밍 방법을 잘 모르는 분들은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멜론 스밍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멜론 스밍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모든 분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너무 느려서 답답한 분들은 설정에서 재생속도를 빠르게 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멜론 가입부터 배워야 하는 분들은 화면을 보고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멜론 가입 방법 기초편. 멜론 설치 방법. 먼저 멜론 어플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화면 앞에 핸드폰을 준비해주세요. 핸드폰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해주세요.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를 클릭해주세요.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멜론을 한글로 적어줍니다. 멜론 어플이 나오면 멜론 어플을 선택하여 설치를 눌러주세요. 멜론 어플 설치는 무료입니다. 핸드폰에 설치된 멜론 어플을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멜론 가입하는 방법. 멜론 첫 화면이 나오면 오른쪽 상단 석삼자를 클릭해주세요. 로그인해 주세요를 클릭해주세요. 카카오톡이 핸드폰에 설치되어 있다면 카카오톡 계정 로그인으로 가입하세요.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 카카오톡 계정 확인하는 방법. 만약 카카오톡 아이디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카카오톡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카카오톡 맨 아래 점 세 개를 클릭해주세요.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개인 보안을 클릭해주세요. 카카오 계정을 클릭해주면 카카오 계정 이메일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멜론 이용권 구입하는 방법. 영웅님 스밍을 하려면 스트리밍 이용권을 반드시 구매해야 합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후 안내 문구가 뜹니다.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처음 가입하는 분에게 주는 프로모션 이용권입니다. 이 개월 동안 백 원으로 멜론 스트리밍 이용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 원 이용권 구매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백 원 이용권을 결제해주세요. 핸드폰 결제나 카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스트리밍 이용권까지 구매했다면 이제 스밍을 해보겠습니다. 영웅시대 원클릭 스밍하는 방법. 영웅님 팬들이 스밍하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영웅님 팬카페인 영웅시대 권장 노래 모음을 자동으로 재생 목록에 담는 방법입니다. 원클릭 스밍 리스트란 많은 분들이 같은 노래 모음으로 영웅님 노래를 들으면 차트 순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영웅시대에서 권장하는 노래 리스트로 스밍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영웅시대 카페 어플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영웅시대 공지 중에서 원클릭 스밍 리스트를 클릭해주세요. 자신이 쓰고 있는 핸드폰의 기종이 안드로이드 폰이면 안드로이드 링크 클릭, 아이폰이면 아이폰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화면이 멜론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안내창이 뜨면서 곡을 재생하시겠습니까? 나오면 확인을 클릭하세요. 재생 목록이 화면에 뜨면 원클릭 스밍 리스트를 다운받은 것입니다. 스밍하기 전 설정하는 방법. 스밍하기 전에 한 번만 설정하면 됩니다. 상단의 석삼을 클릭해주세요. 설정 메뉴를 클릭하세요. 설정에서 아래쪽으로 화면을 내리면 캐시 관리 및 용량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캐시 적용을 off로 설정하세요. 지금까지 멜론 다운로드 방법과 가입 방법, 스밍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스밍은 덕질의 기본이에요. 숨쉬듯 이십사 시간 스밍하도록 노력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